남초회사 점심시간에 살아남는 꿀팁. 우리 팀에는 나 빼고 다 남자뿐임. 우린 팀별로 점심 식사용 법인카드를 발급받아서 다 같이 식사를 함. 따로 먹으려면 사비로 먹어야 함. 난 일할 때는 불만 없지만 점심시간이 좀 힘든 편임. 왜냐면 나는 보통 식사 시간이 이십 분은 필요한데 우리 팀 남자들은 넉넉 잡아도 칠에서 팔 분 정도면 식사를 끝마침. 좀 심한 날은 팔팔 끓는 순대국 건더기 건져서 한 김 시키고 있는데 다들 이미 밥 한 공기 싹 비움. 난 그럼 몇 술 뜨다가 불편해서 먹다 말고 나옴. 기다려줄 테니 천천히 먹으라고 하지만 다들 빈 그릇 앞에 멀뚱히 앉아서 내가 다 먹길 기다려주면 오히려 체함. 실제로 몇 번 체했음. 그래서 내가 터득한 남초회사 점심시간에 살아남는 꿀팁. 일. 뜨거운 음식 시키지 마라. 백반집이나 국수집을 가면 뜨거운 국이나 칼국수 같은 거 말고 무조건 비빔밥이나 비빔국수 같은 차가운 음식을 시켜. 그러면 시키는 시간 없이 바로 식사 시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시간 세이브. 나 빼고 다들 뜨거운 걸 시키면 더욱 개이득. 이. 잡담에 참여하지 마라. 다들 신기한 게 이야기를 하면서 먹는데도 밥을 오 분 만에 먹더라. 남들 이야기할 때 절대 대화에 참여하지 말고 그 타이밍에 더 흡입해. 그럼 반 공기 이상은 먹을 수 있음. 삼. 밑반찬 먹지 마라. 여러 가지 나오는 밑반찬 하나하나 음미하다 보면 메인 음식은 제대로 맛도 못 보고 나와야 함. 어느 식당을 가든 밑반찬은 거기서 거기니 무조건 메인만 조지자.